여러분, 헌재에서 윤석열 대통령 측이 제기한 투표자수 검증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그들은 왜 투표자수 검증 신청을 기각했을까요? 이것은 헌법재판소 재판관들도 부정선거를 밝힐 의사가 전혀 없다는 것을 천명한 것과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정선거 공범임을 자백한 것과 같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처럼 중요한 내용을 어떤 매체에서도 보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헤럴드 경제 한 곳만 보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구속되시기 전에 국민께 드리는 글에서도 밝힌 바와 같이 선거소송의 투표함 검표에서 엄청난 가짜 투표지가 발견되었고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이 해킹과 조작에 무방비이고 정상적인 국가기관 전산 시스템의 기준에 현격히 미달한데도 이를 시정하려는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을 뿐 아니라 발표된 투표자 수와 실제 투표자 수의 일치 여부에 대한 검증과 확인을 거부한다면 총체적인 부정선거 시스템이 가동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부정선거 카르텔이 얼마나 거대하고 막강한지 확인이 되었습니다. 부정선거는 과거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남북 합작으로 만든 전자개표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좌파들은 부정선거 음모를 숨기면서 교묘하게 우파 정치인들을 속여서 하나씩 하나씩 법을 개정해 왔습니다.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도 저들이 설마 그럴까 하는 생각에 이상한 법안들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정선거는 선관위만 관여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중국과 북한 해커들의 도움이 있어야 합니다. 참고로 중국 공산당은 한국 정치인들과 언론사 그리고 반국가 세력들에게 매년 약 1조 원의 돈을 뿌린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민주당과 레거시 미디어들에게 돈으로 매수하여 한국을 마음대로 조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들도 부정선거를 전혀 보도하지 않기에 국민들이 부정선거에 대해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과 결탁한 경찰들은 부정선거를 수사하지 않고 또 검찰들은 기소하지 않고 판사들은 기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언론과 경찰, 검사, 검찰 그리고 판사들이 중공의 돈에 넘어간 건 아닙니다. 그러나 각 기관들의 요직에 종중 종북 세력들을 심어두고 특히 민노총과 같은 그런 직장협의회를 조직하여 그들이 실질적으로 그 기관을 움직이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 구속 역시 이들 카르텔이 부정선거가 드러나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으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 사전투표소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하였던 40대 유튜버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그때 경찰과 검찰 그리고 판사들이 어떻게 처리했는지, 이 사건을 처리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정광석화처럼 체포하고 온 미디어에 보도되었습니다. 경찰은 무슨 큰 사건인 양 특공대처럼 보이는 경찰을 보내서 체포하는 쇼를 하고, 검사는 거짓 서류, 이 건으로 처벌받은 적이 있다 라고 하는 거짓 서류를 만들어 기소하였고, 판사는 즉시 구속영장을 발부하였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완전 코미디가 따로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여간 저들은 부정선거가 조금이라도 드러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며 그 누구라도 감옥에 넣어버립니다. 심지어 대통령까지도요. 카르텔에 속한 판사들은 일부는 김일성 장학금 받아서 판사가 된 사람도 있고, 또 간첩이 출제위원으로 들어가 시험지 유출을 하여 이렇게 판사가 된 사람들도 있고, 또 주사파 출신들이 이제 판사가 되는 경우도 있죠. 이들은 무조건 종중 종북 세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외 다른 이들은 소위 선관위원장이 되어서, 그러니까 중앙선관위뿐만 아니라 지방선관위의 위원장을 이제 판사가 겸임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그들과 이렇게 함께 일하면서 뭐 금품 제공도 받고 또 호화 관광 등을 함으로써 선관위와 한 몸이 되어버린 자들도 있습니다. 이번에 문형배 그 헌법재판관도 자기가 밝혔듯이 선관위원들과 함께 홋카이도에서 1박에 무려 80만원 하는 숙소에 묵는 등 호화 관광을 갔다 온 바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애국 시민들은 그 누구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혹시 미국이 도와줄 수는 있겠지요. 어쨌든 남은 것은 우리 애국 우파 시민들 뿐입니다. 물론 이번 사건으로 좌파에서 우파로 전향한 사람들도 꽤 있는 줄 압니다. 그들은 진실을 모르고 레거시 미디어들의 선동에 넘어가 좌파를 지지했지만 양심은 살아있기 때문에 진실을 알고 우파로 전향한 분들입니다. 우리는 이분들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힘을 합쳐야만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비롯하여 각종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더 이상 거짓과 선동에 넘어가 마치 홍콩처럼 자유를 잃어버리고 일당 독재하에 노예처럼 살지 않고 우리 후손에게 아름답고 부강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함입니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